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이십구일 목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창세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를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야곱이 그 딸 디나가 그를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겜의 아버지 하볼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 오늘 말씀은 어, 어, 야곱 가정의 에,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그래서 어, 이 사건이 주는 의미가 뭘까라고 이렇게 주석책을 찾아보니까 주석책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안 해놓고 다 넘어갔어요. 그 이유는 야곱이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언약의 백성의 족장인데 그 가정에 이와 같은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을 아, 이게 설명하기가 아, 좀 적당치 않지 않나, 아마 그런 이유에서인지 이게 다 넘어갔더라고요. 그런데 이 본문을 어, 넘어가지 않고 한번 여러분들과 제가 오늘 어, 비극이 주는 귀중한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릭 워렌 목사님이 그 자기의 책 Purpose Driven Life에서 인생의 목적은 편안함이 아니라 인격 형성이다. The purpose of life is not for comfort, but to build uh, uh, the, our character. 우리 캐릭터를 빌드하는 것이다. 인격을 형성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 했습니다. 아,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우리가 그냥 안전하고 편안한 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손으로 그리스도처럼 그리스도와 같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편안한 곳에 있으면 성장이 안 되죠. 우리가 그 어려움도 있고 슬픔도 겪고 어, 그리고 이렇게 에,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심령이 강해지고 우리 성품이 뭐라 그럴까요? 음, 모난 부분이 깎여지고 겸손해지고 더 성숙해지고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자기의 자녀들의 삶에 이게 인간의 죄로 인해서 이런 비극적인 현상이 일어난 거죠. 이게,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인간의 죄 가운데 벌어진 이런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하고 연단시키셔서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성숙한 그리스도의 제자들로 여러분들과 저를 훈련시키고 성장시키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과 제가 이 컴포트 존에서 나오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신앙생활도 이런 코로나 팬데믹이 참 우리에게 큰 도전을 주는 것 같아요. 어, 죄송합니다. 전화가 어, 왔는데요. <laughs> 네, 우리 참전사님 받은 것 같아요. 그, 이 컴포트 존에서 나와가지고 좀 어렵고 힘든 상황을 인내도 하고 극복도 하고 기도도 하고 말씀에 집중하고 묵상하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더 강해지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과 저는 믿음의 순례자다. 여러분 베드로서 어, 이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성도들을 우리는 외국인과 나그네다. 잠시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어, 여기에 잠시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내가 요거, 여기서 영원히 살 거라고 생각하는 이 두 자세는 굉장히 다른 어, 양상으로 나타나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제가 이 땅에 살고 있는 것은 영원히 여기 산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본향 그리고 천국의 백성으로 어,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나그네와 이방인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핍박도 받고 차별도 받고 또 때로는 외롭기도 하고 때로는 서럽기도 하고 그런 어려움과 슬픔들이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다는 거죠. 삶의 방법론도 다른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원칙, 진리, 말씀을 가지고 이 땅 위에 살아가는 거죠. 이 땅에 속하지 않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는 그와 같은 믿음의 자녀들로 이 땅에 살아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과 제가 꼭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어, 우리의 그런 음, 느슨함이랄까요? 영적인 에, 그런 나약함 이런 것들을 이렇게 정신을 차리도록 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돌발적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가정에 또는 가족들에게 이런 삶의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 너무 놀라지 마시고, 아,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컴포트 존에서 이렇게 에, 내어 쫓으시고 어, 정말 이, 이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강한 아, 자녀로 어, 이끄시기 위해서 지금 나를 도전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오늘 비극적인 사건의 그 원인을 보면은 사실은 여기 보시면은 삼십삼 장 뒷부분을 보시면은 숙곳이라고 하는 곳에 뭐 집도 짓고 또 그 세겜의 아버지 하모, 아, 하몰에게 땅을 사가지고 거기서 야곱이 정착하려고 했던 거예요. 예, 그런데 사실 그 땅은 하나님이 주신 땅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냥 힘들고 어려우니까 여기서 내가 대강 살아야겠다, 이렇게 야곱이 생각했던 모양이에요. 야곱은 단순히 이 땅에 사는 한 인간이라기보다도 인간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계속 하나님의 구속적인 역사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니까 그걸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이 야곱이 그걸 잃어버렸던 것 같아요. 그 증거는 창세기 삼십오 장 다음 장에 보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너 지금 여기 있는 곳에 거주하지 말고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그러니까 그곳으로 가라고 그 삶의 장소를 하나님이 옮길 것을 야곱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순례 길을 곳곳에는 어려움과 위험과 또 그런 여러 가지 그런 hazardous한 시츄에이션이 여러분들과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민 와서 사는 그런 음, 그런 삶의 문제도 너무나도 많죠. 이민 가정, 자녀와의 문제, 언어도 안 통하고 또 language도 잘 통하지도 않고 또 부부간에도 바쁘고 힘들다 보니까 서로 간에 문제도 생기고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도 달라지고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또 어딕션의 문제도 있을 것이고 또는 예상치 못했던 병, 이런 많은 어, 불의의 사고들, 뭐 이런 어, 그 그 일들이 우리 삶에 도사리고 있는 거죠. 이 야곱도 그 상상하지도 못했지만은 그와 같은 딸이 예, 그 어려운 일을 당하는 이런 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어려움과 어려 힘든 일들을 어떻게 극복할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다. 복수하자. 아주 그냥 어, 잔인하게 복수해야겠다. 이, 이 야곱의 아들, 아들들이 이제 그런 방법을 택하는데요. 아, 그거는 과연 좋은 방법일까? 예, 여러분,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하게 돼 있습니다. 그거는 진정한 해결 방법이 아닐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 어려움과 환난과 비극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슬픔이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내가 각성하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 관계 회복의 새로운 기회로 보는 믿음의 시각을 가져야 된다. 아, 이거 우리의 잠자던 영혼을 하나님께서 번뜩 일깨우는 이와 같은 정말 그 awakening한 익스피리언스로 여러분들과 제가 받았으면 좋겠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이 마음속의 bitterness나 또는 어려움이나 좌절이나 이것보다도 믿음으로 이것들을 포용하고 극복해 나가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정말 성숙한 그런 제자와 자녀들의 모습으로 자라나는 것, 이것이 여러분들과 저의 사명과 숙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가운데도 예기치 못한 불행과 또 어려운 힘든 그런 난제들 가운데 고민하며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혹시 계실 텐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관계 회복에 새로운 기회를 주셨다라는 긍정적인 시각을 한번 가져보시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음, 기가 죽고 좌절하고 실망하고 원망하고 포기하고 분노하고 그거보다도 그것을 뛰어넘어서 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뛰어넘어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성숙한 인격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야곱의 가정의 디나의 사건을 통해서 참 음, 우리에게 주는 귀중한 교훈을 새롭게 생각하게 하시고 광야와 같은 삶 가운데 일어나는 크고 작은 많은 비극적인 사건들에 에, 압도되어서 원망하고 좌절하고 그리고 어, 분노하고 어, 그런 음, 차원을 뛰어넘어서 이제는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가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의 새로운 기회로 선용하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 다 되도록 우리 모두에게 큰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